네, 이렇게 그림이 지금 어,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을 동시에 그림을 그려놨죠. 그림이 좀 커야 되겠는데? 이건 그림이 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자, 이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입니다. 근데 어디에 변이 나와 있냐면 어, 여기 반지름, 여기 반지름이 십이니까 여기는 이십이 되겠죠? 여기 반지름은 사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남은 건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를 구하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풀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이 길이가 사죠? 그럼 이 길이가 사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사각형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죠? 그럼 이변 길이는 사. 이변 길이 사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변 길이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는 상태잖아요? 아닌가요? 이렇게 빨리 풀 수 있나요? 엑, 얘를, 잠깐만요. X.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뭐, 교과서나 일반 문제집에서 풀이로 본다면, 이 외접원과 내접원을 통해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있죠. 그 내용으로 풀면, 근데 이건 아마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 좀 쉬운 풀이를 잠깐 지금 보여드릴게요. 쉬운 풀이는 여기를 내접원 반지름이니까 사로 잡고, 얘도 사로 잡읍시다. 그럼 여기가 사가 되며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근데 이변 길이를 A라고 잡읍시다. A. 그럼 이변 길이도 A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변 길이를 B라고 잡으면 B에서 접점까지 B, 그럼 여기서 B에서 이쪽 접점까지도 요만큼도 B가 돼요. 그러면 A 플러스 B 값은 이십이 되겠죠. 이쪽 반지름이 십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는데, 삼각형의 둘레는 세 변 길이 합이분호 각각 더해보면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A 플러스 사, 비씨 길이는 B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씨에이, 에이비의 길이는 A 플러스 B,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 근데 A 플러스 B가 얼마였죠? 이십. 그럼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사십. 그럼 사십 더하기 팔, 사십팔. 네, 이렇게 푸시는 게 여기서는 좀 더 유리하게 좀 빠르게 풀 수 있는 방식인 것 같아요. 문제가 돼요. 아주 중요하고 웬만한 학교 교과서마다 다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유형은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그때 수업할 때도 아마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내심인 상태잖아요.
그럼 내심인 상태니까 이, 이 각이 각각 이등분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각 A를 이등분해요.
네.
얘를 A, 얘를 A라고 합시다. 이렇게 점 B가 어, 내심을 통과하면서 이 각이 이등분돼서 얘도 B, 얘도 B가 될 겁니다.
네.
내심은 각이 이등분선이 만나는 교점이니까. 그리고 삼각형 두 개를 나누어서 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삼각형을 잠깐 보세요. 이렇게 모양을. 그럼 여기 안에서 이 각 X라는 각은 외각이고 그 외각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 B 플러스 팔십과 같아지며 이번엔 Y가 외각이 되도록 이렇게 삼, 요렇게 삼각형을 보세요. 이렇게. 그럼 이 Y가 외각이 되면서 이 Y라는 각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 A 플러스 팔십과 같아져요. 그럼 두 개를 더했을 때 X 플러스 Y를 계산하시는 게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고 걔는 A 플러스 B 더하기 백육십이 되고 A 플러스 B를 구하려면 뭐 큰 틀에서 본다면 각 A와 각 B와 각 C를 합치게 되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팔십이 백팔십이 되며 이에이 플러스 이비의 값은 백이 남고 양변 이로 나누면 A 플러스 B는 오십이 돼요. 정답은 이백십 도. 네, 이렇게 풀이되는 이 과정을 정말 꼼꼼하게 잘 봐두시길 바래요. 그래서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죠. 에이비가 구, 그 다음 비씨가 십, 씨에이가 팔일 때 에이비씨의 전체 넓이가 아이에이비의 몇 배입니까? 근데 자, 이거는 이래요. 이렇게 이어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아이 더하기 삼각형 비씨아이 더하기 삼각형 씨에이아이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전체 넓이를, 전체 넓이는 음, 일단 지금 이렇게는 나와 있어요. 이게 내심이다 보니까 전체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무슨 공식 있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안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내접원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내접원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내접 반지름, 그럼 내접 반지름 곱하기 세변 길이 합 구 더하기 십 더하기 팔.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예요. 그럼 얘는 정리하면 얼마 되죠? 이게 합치면 얼마예요? 이분의 이십칠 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삼각형 에이비아이, 아이에이비 여기를 보세요. 삼각형 아이에이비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구 곱하기 높이 R, 얘는 이분의 구 알이네요.
그렇잖아요? 그럼 보시면 이렇죠. 따라서 K 값을 구하려면 이 넓이를 양변을 나눠줘야 돼요. 그럼 삼각형 아이에이비의 넓이 분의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오죠? K 값이 나와요. 그럼 삼각형 아이에이비의 넓이는 여기 있잖아요. 이분의 구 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이십칠 알. 그럼 R, R 약분시키고 분모 이 각각 지워버리면 구분의 이십칠 몇 배죠? 세 배가 된다. 했는데 이거는 이제 포인트를 잘 짚어야 됩니다. 외심이기 때문에 외심에서 자, 이거 보세요. 개념 정리도 돼 있어야 돼요. 삼각형을 둘러싸는 외접원이 있어요. 그럼 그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그러죠?
네.
외심에서 삼각형 세 꼭지점까지 선을 그으면 외접원 반지름으로 그 길이가 같아지다 보니까 이 삼각형 이등변, 이 삼각형 이등변, 이 삼각형 이등변이에요. 뭐라고요? 외심에서 두 삼각형의 세 꼭지점 중에 두 꼭지점을 이으면 무조건 이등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도 그래요. 외심에서 삼각형 세 꼭점 중에 두 꼭지점을 이은 얘는 무조건 이등변이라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됐죠? 그럼 여기도 이쪽에 있는 이 삼각형 이으면 무조건 이등변이에요. 됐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쪽 이렇게 이어도 이것도 뭐가 돼요? 이것도 이등변이 돼요. 맞니? 그럼 여기 있는 각을 X라고 합시다. 이 각을 X라고 할게요. 혹시 이것도 기억나니? 실례 안 된다면? 이 각을 A, 이등변 중에 한 각, 여기 이등변 중에 한 각, B, 여기 이등변 중에 한 각, C, A, B, C를 더하면 구십 도.
네. 구십 도.
보세요. 여기 하늘색 삼각형의 이등변의 한 각은 얼마야? 사십오 플러스 X죠.
네.
여기 빨간색 삼각형의 이등변의 한 각은 삼십오 플러스 X죠. 얘랑 얘랑 변길이 같으니까 이게 밑각이 돼요. 그 다음 여기 초록색 삼각형의 한 밑각은 X가 되죠. 이거 세 개 다 합치면 구십. 맞습니까?
네.
그럼 다 더하면 이렇게 합치면 몇 도예요? 삼 엑스. 이렇게 합치면 얼마죠? 팔십. 넘어가면 십. 따라서 X는 삼분의 십.
음.
맞니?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하라는 각이 어디예요? A, O, B야. 그치? 요각. A, O, B. 근데 여기는 X가 아까 삼분의 십이면 요쪽 각은 몇 도가 되죠? 얘를 더하면 되겠네? 삼 분, 어, 잠깐만, 뭐가 이상하다? 자, 다시. 어쨌든 좀 여기 각 A, 여기 몇 도예요?
백 도.
백 도. 그럼 이 백 도의 왼쪽에 있는 각을 A라고 하고 백 도의 오른쪽에 있는 각을 B라고 합시다.
네.
그럼 A 플러스 B는 몇 도죠?
백 도.
백 도고. 그럼 여기 있는 이 각이 A면 여기 있는 각도 뭐가 돼야 돼요?
A.
A가 돼야 돼요. 여기도 A. 그럼 여기 있는 이 밑각은
X.
사십오 마이너스 A.
네.
괜찮나요?
네.
그럼 여기 있는 이 각은 B가 돼야 되죠. 요렇게 이등변이니까. 맞아요? 그럼 요 밑에 있는 이 각은 삼십오 마이너스 B. 맞아요?
네.
그럼 요렇게 각을 다 더하면 세 각을 합치면 백팔십이 되죠?
팔십.
사십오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십오 마이너스 B는 백팔십이 돼요. 어? 잠깐만. 똑같잖아, 그러면.
저거 가지 말아야
뭘 잘못 썼는 것 같은데?
사십오 마이너스 A 아니고 A 마이너스 사십오 아니에요?
뭐 하는 거지? 왜 이래?
아,
네, A 마이너스 사십오 됐나요? 그럼 여기는 B 마이너스 사십오 괜찮죠?
네.
네.
삼십오.
삼십오 아니에요?
삼십오. 왜 이러냐?
아, 선생님 진짜 좀 살짝
왜 이러지? 정신 차리, 뭔, 뭔가 자꾸 생각이 좀 딴 데가 있나? 왜 그러죠?
아니 최 최근에 좀 이런 이런 실수 많이
그러니까 미안합니다. 선생님 지금 약간 요즘에
진 진짜.
잠깐만요. 일단은 계산상 해보면 여기 있는 각은 몇 도예요? 아, 이 각을 X라고 합시다. 그럼 X에다가 A 마이너스 사십오에다가 B 마이너스 삼십오를 더하면 몇 도? 백팔십. 그러면 X, A와 B를 더하면 몇 도죠? 백 도. 맞아요? 백 빼기 팔십, 이십. 그럼 일로 넘어가면 몇 도 남아요? 백육십. 괜찮습니까? 네. 그럼 이 각이 백육십. 네, 그리고는
에이오비.
에이오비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자, 이게 백육십. 그러면 이거 아까 말한 얘가 이등변이죠. 이렇게 이등변. 그럼 백육십, 백팔십, 백육십 빼면 십 도가 남아야 되죠. 십 도. 그럼 이 각이 십 도라는 얘기잖아요. A 빼기 사십오 도가 십. 그럼 A는 오십오. 그럼 이 각이 여기는 이 삼각형만 빼서 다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얘가 오십오, 얘가 오십오. 그 다음 여기는 몇 도? 칠십. 네, 삼 번이 정답이더라. 쉬운 풀이 이거야. 아까 이게 몇 도라고 그랬죠?
백 도.
백 도. 더 쉬운 풀이는 이 각도는 이 각도의 몇 배가 돼야 돼요? 두 배. 그래서 이게 몇 도가 되죠?
왜, 왜, 왜요?
외심으로 벌어지는 각에는 윗각의 두 배가 되니까.
어? 어.
이거잖아요. 이거.
아,
외심으로 벌어지는 각 크기는 이 각의 두 배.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게 이백이면 여기는 몇 도예요? 백육십 도. 뭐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이 각도 구하는 게 좀 더 편하긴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아까 너는 풀이가 좀 더 쉬워 보여요. 여기가 아까 백인 건 확실하죠? 이가. 그 다음에 이게 이등변인 건 확실하겠죠?
네,
근데 여기 있는 각, 요거 밑에 있는 이 각을 A라고 합시다. 그럼 얘도 이등변이죠.
네,
두 꼭지점 이어서 만든 삼각형 이등변이니까. 그럼 여기도 A겠죠.
네,
그럼 여기 있는 각은 몇 도가 되냐면 사십오 플러스 A가 되고, 이게 이등변이기 때문에 여기도 사십오 플러스 A가 되고, 이쪽 각이 삼십오 플러스 A가 되니까 이쪽 각도 삼십오 플러스 A가 되고, 그럼 얘네들이 합친 팔십 플러스 이에이가 백 도가 됨에 따라 A 값은 몇 도예요 이게?
네. 십 도.
A는 십. 네.
아니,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에이 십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는 오십오, 여기 오십오. 그럼 둘 합치면 백십, 남은 거는 칠십.
칠십.
뭐 이렇게 푸는 게 더 간단, 아까보다 더 간단하고, 이거보다 더 간단한 풀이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여기까지는 아까보다 좀 더 풀이가 쉬워 보이긴 합니다.